네이팜 제조장 십레벨 보통 가능한 거죠? <laughs> 여기를 하다가 하다가 내가 건드렸나? 저기야? <laughs> 죽으셨다. 어떻게 살리 클리어 아직 아닌가? 저위 하나 더 있는 거지 여기에는 어떻게 가는 거야? 아 길이 어디야? 거그 위로 어떻게 가야 돼요? 계단 타고 가는 거 <웃음> 내려오셨어 오오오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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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려주세요 역시 고렙존은 빡시고만 안돼 아 네, 둘다 죽었어 음 체크포인트에서 할수 있나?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건가요? 마음이 제일 어려운 데가 있어요. 내가... 내가 던져주고 싶은데... 이렇게는 안 되는 거지. 이게 회생시키는 게 생각보다 되게 느리다. 저 멀리서 누가 저격을 하는 것 같은데... 어... 오, 뭐야? 어, 제가 써가지고 아픈 거였구나. 어, 죽였다. 와. 스파 절차 시작. 도망가야 돼. 겁나 음, <laughs> 쓸것 같은데? 아이고 어? 뭐야 뭐야 언제 왔어 이거이 언제 왔어요? 작동시키기 전에, 그니까 함정을 설치하는 거예요? 아까 총 쏘시길래 그냥 해버렸죠. 시작할게요, 그러면. 아이고, 야, 어, 겁나 빡세다. 얻어 죽었어, 또. 머리 내놓으면 그냥 죽는 거예요. 터졌어. 근데 이런 시. 아이고, 빈사됐다. 아이고, ᄒ <laughs> 어들로 가야 돼, 안 돼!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돼, 여기? 어, 아, 답이 없네. 어우, 씨, 아, 막. 와. 아이고, 도망갔어야 되는데. 딴 데서 레벨업을 하고 와야 될까, 이거? 여기까지는 할만한 것 같은데. 노란색 애들이 나오는 순간, 네, 살려줘! 안 돼! 너무 늦게 가면 회생이 안 되는 거야? 뭐예요? 나 다시 시작하는 거야? 오이된거 어떻게 된거야거 이거? 거 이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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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을 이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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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Done yet? Almost. Just hold on one second. She won't they l o d h o t Just hold on one second. I need to be out there. I c h o k <mileleben> 이걸로이 약간, <descon TU digitizer> 약간 와리가리 할수 있나 여기서? <laughs> 어, 어, 케이오어이게 해야 돼? 진짜 너무 어렵다. 이오 그래? 잠깐만. 잠깐만. 끝난거야? 고생하셨어요? 뭔지는 모르겠다 진짜 좀 고생하셨어요 너무 어렵네잠깐거 게임이 이인 부는 못할지정중 피해는 주지 말아야 되는 데. 전기 지금 일단 갈까?